저는 비즈니스 코치로서 이십 년 경력을 가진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방성희 코치입니다. 저는 고객과 함께 그 질문으로 탐색해 나가는 코치라고 생각을 하고요. 고객의 얘기 속에서 핵심적인 키워드들을 되뇌어 드리고 내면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내적인 신념들을 스스로가 발견해 나갈 때 성찰들을 얻게 되어서 훨씬 더 파워풀한 힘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속적으로 만나고 싶은 코치, 프로젝트로 만난 것이 아니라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코치로서 또 기억되고 싶고요. 고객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그 독특성을 찾아가실 수 있도록 돕는 코치로서 남고 싶습니다. 코칭이란 connecting이다. 먼저는 자기 자신과의 연결이고요. 그리고 나와 타인과의 연결입니다. 세 번째로는 조직 안에서의 연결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. 코칭이란 connecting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.